JS장기투자. 네, 이천이십이 년 드디어 이제 일월이 다가왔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도 일월에 제가 배당금을 얼마나 받게 될지 그거를 영상을 통해서 기록을 남겨놓고, 이천이십일 년 일 년 동안에 배당금이 얼마나 들어올지, 그거에 또 이제 더리치 어플에 그 월마다 내년에 얼마 받게 될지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물론 그 금액은 이천이십일 년 기준이기 때문에 배당금이 아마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영업이익을 더 작년보다 많이 낸 기업들이 있기 때문에 배당금이 조금 올라갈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뭐 예를 들어서 효성 같은 경우만 해도 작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영업이익이 정말 미친 수준으로 올라, 올라갔기 때문에 아마 배당금을 작년보다는 더 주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이런 식으로 영업이익이 좀 올라간 회사들, 뭐 순이익이 올라간 회사들은 배당을 좀 더 주지 않을까 싶어서 지금 여기 그래프에 나와 있는 것보다는 아마 금액이 조금 높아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아마 거의 그렇게 큰 차이는 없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같은 경우는 여기 보면 금액을 보면 아시겠지만 삼백 원 이 나스닥백에서, 그리고 굿 리츠 리츠 주식에서 십팔 달러, 리얼티인컴 리츠 주식에서 이십팔 달러, 펩시에서 십 달러에서 한 오십팔 달러 정도 돼요. 그래서 오십팔 달러 정도를 한, 한국 돈으로 했을 때 이렇게 육십팔, 육만 팔천 원 정도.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는 배당금으로 제가 육만 팔천 원을 받게 된다. 이렇게 말할 수 있고요. 여기 뒤에 보시면은 이 더, 더리치 어플을 통해서 볼 수 있는 자료인데, 이 작년 기준이니까 이천이십일 년도, 작년이라고 하기엔 지금이 십이월이니까 작년은 아니긴 한데 어쨌든 이천이십일 년 기준으로 배당금을 산정했을 때 제가 받게 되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받게 되는 예상 배당금 이 추이예요. 그래서 한국 돈으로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십이월 같은 경우 제가 십이만 원 정도 받았었고, 그다음 내년 일월엔 육십팔, 육만 팔천 원 정도 받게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보면은 일월 달이 가장 낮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사월이 가장 높은 걸 볼 수 있고요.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추세로는, 그러니까 작년도 배당금을 통해서 보면은 사월에 한 백육십만 원 정도 받게 되는 거고, 뭐 이월, 삼월은 십만 원대, 그리고 오월에 사십만 원대, 뭐 팔월에 사십만 원대, 십일월에 사십만 원대 이렇게 되는 게, 제가 봤을 때는 이 사십만 원대는 다 이제 삼성전자나 쌍용양의 덕, 덕분에 아마 이 금액이 나오는 것 같고, 이 사월 달에 많이 받게 되는 거는 이제 연배당이 대부분인데, 제가 많이 가지고 있는 케이티엔지 같은 경우가 연배당이기 때문에 사월에 많이 돈을 줘서 이렇게 백육십만 원 정도를 받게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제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의 그런 분야, 어, 직, 어, 업종이죠. 그런 걸 나타내는 것도 있기도 하고, 한번 이 업종을 잘 보면은 저는 이제 주로 첨단 기술 쪽에 많이 투자를 한 걸 볼 수 있어요. 이 첨단 기술, 기술이 대부분 아마 삼성전자나 구글 같은 그런 주식일 거고요. 또 제가 좋아하는 필수 소비재, 뭐 코카콜라, 펩시, 스타벅스 이런 것들이 필수 소비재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십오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또 리얼티인컴이나 이 글래드스톤 커머셜 같은 리츠 주식들, 부동산에 그래서 십 퍼센트, 그리고 금융 구 퍼센트, 뭐 아이티 이런 식으로 나와 있어요.
대부분 제 자산의 대부분은 이렇게 보면은 첨단 기술 쪽이나 필수 소비재, 부동산에 투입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래서 좀 약간 어떻게 보면은 이쪽으로 많이 쏠려 있는 그런 포트폴리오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사실 근데 이 중에서도 가장 좋아하는 주식은 사실 필수 소비재인 것 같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항상 많은 사람들이 소비하는 뭐 스타벅스나 코카, 코카콜라, 또 펩시콜라 이런 것들을 굉장히 좋아해서 많이 사곤 있는데 사실 비중은 그렇게 높진 않은 걸 볼 수 있죠. 왜냐하면은 성장성은 첨단 기술을 뛰어넘을 수가 없기 때문인 거죠. 그리고 요즘에는 이제 부동산 주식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아져가지고 부동산을 좀 많이 비중을 올렸는데 그렇게 좀 많이 샀어도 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걸 보면은 얼마나 이쪽에 많이 들어갔는 거를 좀 약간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자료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일월 같은 경우는 육만 팔천 원으로 가장 적은 돈을 받게 되지만 앞으로 제가 계속 월급을 받아가면서 주식을 한 주 한 주 계속 모아가다 보면 지금 여기 있는 금액들이 지금 이렇게 돼 있지만 점점 올라가겠죠. 이게 뭐 이백, 이백 케이가 될 수도 있고 뭐 이게 백팔십 케이가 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점점 주식수를 모아갈수록 예상 배당금도 늘어나게 될 것이고, 그리고 또 영업이익, 제가 가지고 있는 기업들이 영업이익을 잘 내면 잘 낼수록 배당금을 늘려주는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그 기업들이 배당금을 늘릴 때마다 이 배당금이 점점 늘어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 장기 투자 하신다면서 일월 달에 배당금이 육만 팔천 원밖에 안 되네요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 앞으로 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아가면서 계속 계속 한 주 한 주 이렇게 투자를 하다 보면은 십 년 후, 이십 년 후에는 이 배당금이 얼마가 돼 있을지를 보시면서 아마 많은 분들이 좀 깨우치는 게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부동산이 물론 우리나라에 지금까지 투자해서 가장 좋은 수단이었지만 앞으로 시대에 있어서는 약간 주식도 이렇게 좋은 제가 결과를 보여준다면 저를 따라서 투자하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이미 저보다 뭐 시-, 훨씬 더 빠른 시간을, 그러니까 빠르게 지금 정-, 경제적 자유를 달성하고 계신 제이씨티비님 같은 경우를 보면은 한 달에 지금 뭐 배당금 백만 원 정도 받고 계시는 것 같던데, 저도 하루빨리 그분 따-, 따라가서 이 금액들이 전부 다 이렇게 천케이가 될 수 있는 그런 시점이 언제쯤 올지 모르겠지만 언젠간 꼭 달성하리라 저는 생각하고 있고요. 그걸 달성했을 때 또 유튜브를 통해서 기록을 남겨놓고 제가 이렇게 꾸준히 월급의 일부분을 투자로 계속 활용을 하면서 월 백만 원을 만들어냈다, 이런 모습을 꼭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뭐, 구독자 여러분들도 남은 이제 이천십일 년 마지막 며칠 안 남았는데요. 잘 보내시고 이천이십이 년 또 새로운 한 해를 희망과 함께 좀 약간, 어, 긍정적인 생각으로 살아가셨으면 좋겠다는, 저도 그렇게 꼭 살아갈 예정이고요. 생각이 드네요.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